자, 세 번째 방은요. 꿀보이스 안경 버프님입니다.
분위기
분위기가 좀 있는데요.
아, 몸이
노래 잘하시네, 저분도.
노래는 석진이처럼 부르는데 지금? 약간? 석진이가 노래방 가면 저런 식으로 부르거든요.
내가 맞췄어요. 지금 맞대요.
맞아요?
내가 맞췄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오빠?
딱 목소리가 그래요.
그래요?
내가 이 팀 좋아하거든요.
진짜.
네, 이 팀 되게 좋아해요.
지금 힌트까지 줬습니다.
팀이야?
이 팀.
그치?
이거
아, 여기 들어봤는데 이 목소리.
맞지?
해줘요. 날 돌리지 마요. 자, 버즈 노래. 이분이
야, 진짜 모르겠다.
자, 김수용 씨하고 김용만 씨가 맞추셔야 돼요.
선생님?
선생님으로 유명합니다.
노래 선생님?
예, 우리 형제 그룹 워너원.
아, 황치!
워너원의 선생님이었다고?
자, 우리 뭐 선생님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그중에 보컬 선생님이셨어요.
SG 워너비? SG 워너비?
이석, 김용만, 이석훈.
이석훈 정답!
아, 너 늦게 나간다. 너 늦게 나갔어.
야, 근데 왜 맞췄지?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른 이 노래 나는 그대라서 참 행복합니다. 내가
아, 이석훈 씨.
이석훈 씨.
아, 석훈 씨예요. 아니, 석훈 씨 누구랑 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혹시 하세요?
아, 저는 그 생각한 거는 김용만 선배님이 생각하고 왔는데.
왜?
김용만 선배님이 생각하고 왔는데.
왜?
왜냐고요?
왜요?
아, 이게 그 안경 끼신 분들의 거의 시초시잖아요.
본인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졌네요.
잘해보자. 잘해봅시다.
아, 근데 석훈 씨가 지금 데뷔 10년 만에. 아, 그러니까 해도 처음 나오신 것 같네요.
네, 처음이에요.
야.
아, 처음.
얘는 왜 안 나와요?
무서워가지고.
아, 뭐가 이렇게.
진짜?
네, 말도 잘 못하고 제가 재밌는 사람이 아니어서 괜히 나가서 이제 폐만 끼칠 것 같고.
근데 말이 아무리 없는 가수도 여기만 오면 말이 많아져요.
네. 그래서
이게 원래 그런 프로라 아마 기대해봐도 돼.
조금 죄송한 게 이석훈 씨가 오시기 전에 백지영 씨도 그렇고 린 씨도 그렇고 워낙에 뭐 이렇게 노래방에 히트송도 많고 해가지고
네.
그쵸.
아, 이석훈 씨도 굉장히 많아요.
실망을 했어요 제가.
아, 저를요?
예. 아, 실망을 했더니 방송 보고 나중에 노여워할까 봐. 예?
근데 많이 실망했어요. 왜냐 뭐라 그랬냐면 저걸 내가 왜 맞췄지?
이걸 오픈하고 가야지.
내가 왜 맞췄지?
오픈하고 가야지. 우리가 극복을 하자 이거지. 극복을.
형님들이. 근데 우리 그 이석훈 씨가 제작진한테 내가 부르지 않은 SG 워너비 곡으로는 퇴근하지 않겠다.
예. 어떡하냐
미친 거 아니에요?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뭔 얘기야?
이게 김용만 씨는 안전하게.
그럼 긁어 모아야지요.
제가 볼 땐 제2의 김태우, 제2의 김경호, 오늘 이석훈입니다.
아니 근데 이석훈 정말로 확실하게 좀 얘기를 해주세요. SG워너비 내가 참여하지 않은 곡은 오늘 그 곡이 나와도 퇴근하지 않겠다.
네, 저는 괜찮아요.
야, 오늘 극과 극인 게.
아니, 뭐가 괜찮아.
아니, 제가
날 보고 얘기하라.
아니 사실 저는 솔직히 저는 늦게 퇴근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왜요?
야, 여봐요.
10년 만에 나와봤으니까.
Timeless가 어떻게 하는 거죠?
멘탈 괜찮은데?
Timeless 좀만 들려줘.
Timeless요? 너를 잊을 순 없지만 붙잡고
이거 빼는 거야. 이거 빼는 거야. 내 사랑, 내 사랑 좀 불려줘.
야, 살점이 도래져 나가는 것 같아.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이걸 빼고 어떻게 해?
야, 건더기 다 빼고
이거 두 개 빼는 거야. 자꾸 떼고 가는 거야.
아니, 남는 게 없어.
육개장에 고기 다 빼고.
저희는 우리 피처링 이런 거 다 들어가는 거죠?
네네, 저는 뭐.
아, 예.
피처링, 뭐 잠깐 불렀던 거, 뭐 다 들어, 다.
듀엣, 다 들어가.
다 하시는 거죠?
다.
저런 각오로 해야
씨만 우리 그 SG워너비의 Timeless라든가 좀 전에 얘기했던 내 사랑.
아, 알겠습니다.
예, 이런 노래는 다 제외하고 본인이 참여한 노래 가지고만 오늘 한번 내 노래를 불러볼게요.
일단은 저희 가수의 뜻을 저도 존중해서
우리는 사실
좋아요, 좋아요.
일단 그렇게 출발은 합니다.
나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출발은.
그러면은 린, 나 여기 나오실 분이 다 퇴근했어요.
네. 네.
그러면은 마지막까지 그럼 이렇게 세 분 남아서 녹화하시는 거예요?
예, 12시까지만.
밤 12시?
밤 12시까지 정해요.
백지영 씨, 당신이 될 수가 있어요.
아니 나는
완전 잊지 마요.
만약에 그러면은 마지막
애가
그 무서운 게 당신이 될 수
저희가 엔딩송을 부르게 해드려요. 그러면 이제 백지영 씨가 많이 남으시면 제가 보기엔 이제 총 맞은 것처럼 진짜 너무 엔딩송으로는
본인 노래 중에 애절한 거 있어요.
이게 왜냐면
이석훈 씨도 엔딩송 미리 만약에 혹시 남으시면 어떤 노래입니까?
제 노래 이제 웃으면 안녕이요.
그때는 이제 선생님한테 뭐 이제 좀 여러 가지 조언도 듣고 뭐 그랬지만 어떻습니까? 좀 그 당시에 좀 이석훈 선생님은 어땠어요?
되게 좋은 선생님이셨고요.
네.
선생님이라기보다는 되게 좋은 형 같았어요.
형으로서.
네.
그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laughs> 나는 끝났으니까 너 하라고.
어려운 얘기는 네가 좀 해라.
이걸 다들 나눠.
그거예요?
혹시 욱하거나 이런 거 없어요?
선생님이 욱한 적 없어요?
있으신데요.
방송에 나왔잖아요. 나 깜짝 놀랐어.
예의 있게 얘기해. 언더언더
저는 저한테는 되게 상냥하게 해주셨는데 제가 속해 있는 이제 팀 대결하는 그룹에서 이제 욱하셨어요.
씨한테는?
노란색 자켓을 입고 계셨는데 갑자기 노란색 자켓을 벗으시면서 손목을 걸었는데 여기에 문신이
그러면서?
진짜?
타투했구나.
문신 있어 여기?
우리 교회 오빠가 왜?
아니 뭐 교회 오빠도 뭐.
진짜 안 어울려.
근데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이 저희 팀이 노래를 부르는 건데 너무 제가 그걸 무서워서 목소리를 제대로 이제 네,
내지 못했어요.
거부감이 들었구나.
네.
아니 그게 거부감이 아니지.
요즘 뭐.
의외의 모습.
독설가야.
정말
되게 약올랐지.
예, 많이요.
아, 근데 나는 너무 너희들한테 그러는 거 아니죠? 건들건들거리지 말고 똑바로 진행해.
형이면 형이지.
형이면 형이지. 진행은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닙니다. 아니, 근데 그때는 상황이 저는 사실은 예의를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101명의 친구들을 만났고 지금 이 어린 친구들이 지금 예의를 중요시하지 않으면 나중에 유명해지면 더 큰일이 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의를 참 중요시하는. 이 무릎을 봐도 예의 있게 팠잖아요.
예, 딱 정갈하게 여기까지
정갈하게.
네. 아니 사실 부쩍 우리 석훈 씨의 타투 얘기 이후에 김용만 씨가 사는 거
몰랐어요. 제가 옆구리에 몇 번 찔렀거든요. 그랬는데 사과하고요. 열심히 임할게요.
아니 그 석훈 씨의 우리 아내 되시는 분께서 우리 그 고정픽이 동호 씨였어요?
네네네. 원래는 세 명이었어요.
누구요?
옹성우 군이랑 강다니엘 그리고
옹성우.
네.
동호 이렇게 셋이었어요. 근데 제가 얘기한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쵸.
합숙 중에 되게 이제 마음고생이 되게 심한 중에 난 네가 싫어라고.
야, 재밌다. 재밌어.
아, 근데 린 씨도
좋은 형이에요.
자, 오늘 저 진짜 이렇게 해서 저희 그 뭐 박수영 씨, 린 씨, SG워너비 우리 이석훈 씨, 뉴이스트의 종현, 동호 씨까지 해서 노래방 끝판왕 네 팀이 모두 모였습니다.
네. 예.
저희가 시작과 동시에 여러분들의 노래가 나오게 되면 바로 퇴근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가수분들이
그분들께서 노래를 끝까지 본인들이 그 장소에 갈 때까지 부르고 계셔야 되고요. 중간에 가시는데 취소를 하거나 예를 들어 갔는데 저는 방송에 나오기 쉽지 않아요.
그러면 안 돼요.
인터뷰 거절.
실패입니다.
실패입니다.
그러면 실패입니다.
네.
자, OST 인기 차트입니다. 56위 이석훈의 고백.
오, OST.
해주시죠.
고백이요?
잠깐만, 본인 노래 아니에요?
아니 17위부터 해주세요. 아니 저기 유현 씨.
뭐 하는 거예요? 아니 56위 지금 하는데 노래 몰라요?
아니 아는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고백.
아는데 모르는 거구나.
제가 저 노래를 한 번 부르고 녹음실에서 한 번 부르고 밖에서 부른 적이 없어요.
그러네. 그럴 수 있겠다.
그럴 수 있네.
근데 올라가.
아니 그나마 몇 개 없는데 자기가 모르면 어떻게 해.
여기 나와도 모르겠다.
답답하네 정말.
여기 나와도 모르겠어.
예 알겠어요. 오늘 밤이 지나면 너에게 달려갈 거야. 작은 내 품에 너를 가득 안고서
자, 34위 SG워너비 사랑하자.
슬픈 사랑이라고 말하지 말아요.
맞네.
예.
빨리 합시다.
아니죠. 저희가 왜냐면 아직도 할 게 많아요. 여러분, 여러분들 또 찬스를 뽑으셔야 되기 때문에.
빨리 빨리.
찬스를 쓰는 순서대로 퇴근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내 노래를 불러줘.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찬스를 잡아라! 예!
네, 노래방 애창곡을 여러분께서 좀 불러주셔서 노래방 점수로 찬스 순서를 정할 건데요. 가장 점수가 높게 나온 분이 남은 분들의 찬스를 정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석훈 씨는 어떤 노래
저거 한다고?
저는 나야나.
나야나?
프로듀서 나온 거.
근데 이거 점수 높게 나올 수 있어.
이거 점수. 아, 이건 전략적인 거예요. 제가 이걸 해달라고 했어요.
이거 근데 좀 댄스까지 좀 곁들여서 좀 해주셔야죠. 이거.
아, 댄스요?
아, 댄스가 왜?
석훈 씨가 좀 댄스가 돼요.
그래요?
네.
저희가 도와드릴까요?
그래요. 아, 그렇죠. 도와줘. 우리 종현 씨하고 동호 씨가. 아니, 선생님과 제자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프로듀서
자, 갑니다. 아, 좋아. 그 노래 참 좋아요.
너를 보는 그 순간 시선 고정 너에게 눈부셔 shining shining 제발 내 맘을 pick me pick me 너와 있는 이 시간 너무 빨라 불안해 멈춰줘 hold me hold me 마지막까지 pick me pick me 넌 내게 너무 예뻐서 꿈일까 난 너무 두려워 기억해 제발 이 순간 Tonight 오늘 밤 주인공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너만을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네 맘을 훔칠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마지막 다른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너만을 기다 힘든 나야 나 네 맘을 나야 나 나야 나 마지막 다른 사람 나야 나 나야
가자. 저 뭐 하는 거야?
사기당한 거야, 뭐야?
86점!
86점 어떻게 돼요? 야, 아, 예능에 나왔으면 춤도 춰주고 해야지. 노래방 점수 집착해가지고.
춤을 추고 싶은데 맨 뒤에 춤을 몰라요, 제가.
너무 웃겼어요.
아니, 그리고 의도적으로 소리를 질렀다니까 점수 받으려고 가수가.
와, 소리 제대로 질렀네.
아니, 석훈 씨.
노래방을 안 해.
마지막에 목소리 좀 약간 갈라지지 않으셨어요?
아니, 이 노래 정말 힘드네요. 마이너스 1키를 누르고 싶었어요, <laughs> 정말 가서.
아니, 그 선생님이 그 가르쳐줄 때 그런 얘기 하지 않으셨어요? 이게 이제 노래 뭐 춤 이런 것들이 함께 하려면 발성이 어떻고 이런 얘기 많이 해주셨을 것 같아요.
발성이 어떻고
좀 힘을 빼고 안 불렀잖아요.
예, 어떠셨어요?
이제 음정이 너무 흔들리고.
그렇죠.
선생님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선생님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둘이 할 말 다 하네 아주.
야, 청춘아.
재밌다.
정말 우리 우리 동원 씨하고 우리 종현 씨가 아, 정말
재밌네.
제자들 잘 키웠네.
아, 진짜 너무 뿌듯하시겠어요.
잘 키웠어요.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돼. 지금 되게 당황스러워.
야, 물부터 먹어, 물부터.
약간 옷 벗고 싶어.
잠깐만. 자, 5, 4, 3, 2, 1, 시작합니다.
예.
자, 내 노래를 불러줘. 이제 여러분들 각 노래방을 나오면 무조건 퇴근.
나오면 이제 퇴근이에요. 나오면 퇴근이야.
자, 예.
야, 이게 스릴이 넘쳐요.
아, 이게 쪼여요.
오늘 어떤 분이 가장 먼저 퇴근하실지.
어디?
잠깐.
근데 저 말이
내꺼.
어디?
이석훈, 이석훈, 이석훈.
어디?
이석훈, 이석훈, 자, 이석훈 씨 본인이 나는 왜 먼저 가려고 하는지 모르겠다까지 얘기하셨거든요.
어디?
예, 시간이 뭐 지난 지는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궁금한 게 우리 프로그램에 나왔으니까
10시 전에는 안 써요. 빨리 안 가려고.
네네네.
나야나를 부르면 통과인가요?
저희가 몇 시에
통과죠.
나야나도 되니까.
네버 나야나 통과입니다.
저기. 우리도 나야나 거기 나왔거든요.
이부 우리 저 석훈 씨가 부르신 게 아니잖아요.
넌 아니야.
여기서 부르시군요.
한번 얹어봤어요.
네. 석훈 씨, 이럴 거면 Timeless 넣으세요.
Timeless 넣어.
아니 나는 아니, Timeless 왜 안 넣는지 모르겠어요.
Timeless 왜 안 넣어?
일단 야식 한번 먹고.
네.
아, 나 정말.
아, 지금 사실 1번하고 3번 방은 아 글쎄요 지금 발라드라 이석훈 씨 노래가 지금 나올지 예, 좀 궁금하네요.
이석훈 씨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어디요? 어디요?
뭐야?
살다가.
자, 살다가 또. 야, 살다가 퇴근이야 그러면? 살다가 또.
아니야.
자, SG워너비
살다가 언제 거야? 야, 살다가 퇴근이야 그러면?
안 되네요.
살다가 해야 아니, 지금 귀하게 나왔는데.
안 돼, 안 돼? 살다가
내 살다가 벨리가 있어요.
야, 뭐야, 그래서 아니, 살다가 이거를 빼면 어떡해?
나왔는데.
야, 자기 살다 살다.
예.
아니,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석훈 씨가 잠깐만요.
예, 지금 한번
노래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 MC님 이러지 마시고.
네.
이거 저 좀 합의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일단 저 불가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혹시 석훈 씨 순간적으로라도 좀 아주 조금이라도 후회 안 되셨어요?
따지면은
예, 후회하고 있어요.
얼마 후에 후회하고 있어요라고 그러잖아요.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후회하고 있어요.
후회하고 있어요.
석훈 씨 그러면 그 이후에 석훈 씨 들어간 다음에 이후에 나왔던 노래 몇 개만 좀 찍어주실래요? 어떤 노래?
이석훈 씨 SG워너비 노래를 정리해드리자면 불가곡이 Timeless 살다가 내 사랑 사랑하길 정말 잘했어요.
생각이 안 나네요. 해바라기.
죄와 벌.
내 사랑 울보.
예. 가는 곡은 라라라 해바라기 내 사랑 울보 사랑하자.
불가곡이 더 화려하네요.
불가곡이 더 익숙하네.
정도 됐어요. 이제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혹시 석훈 씨
석훈 씨 찬스 한번 써볼래요?
시간을 돌린다면은 언제로 다시 가고 싶으세요?
예. 아시잖아요.
<laughs> 알지만 물어봤어요.
알지만.
석훈 씨 지금 솔직한 심정이 어때요?
아, 몇 번을 물어봐요?
아니 본인.
아니 저는 뭐 안 나와도 돼요 노래가. 뭐 여기서 안 나오는 거 이제 딴 데서 부르고 있으니까 전혀 해피투게더를 10년 동안 안 나왔었는데
좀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네.
오늘 그 분량을 다 채우고
정말 다 나오네.
시간도 남는데 혹시 그 두 분 듀엣곡 하나 해주시면 안 돼요?
뭐 할까요?
뭐 할까?
우리 누나 누나 콘서트 했던 거?
해봤던 거 해볼까?
아, 그럴까요?
아, 콘서트 있어요?
어떤 노래입니까?
너무
네, 누나 예전에 콘서트 솔로 콘서트
게스트로 와주셔가지고 석훈 씨가
심하게 들리죠.
아, 린 씨가 먼저.
난 눈을 감아요. 빛과 그대 모습
야, 남아있으니까 이런 호사를 누리네 또. 진짜 좋네.
이제 어둠이 밀려오네.
저 파란 어둠 속에서 그대 왜 잠들어가나. 세상은 아직 그대 곁에 있는데 사랑은 아니지만
우리의 만남 어둠은 사라지네.
시간은 빛으로 물들어 또다시 흐르네 내 눈빛 속 그대.
쌍따봉. 쌍따봉.
와우. 못 가고 있어서 약간 노여움이 다 풀렸어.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
풀렸어, 풀렸어.
아, 진짜 진짜 고막이 호강하네. 아.
최고다, 최고야.
자, 아우 진짜 너무 잘.
아, 린 씨. 아, 석훈 씨 노래 잘하네.
아, 너무 잘한다.
이 노래 너무 이런 걸 어디서 듣겠어 우리가.
이걸 했는데.
콘서트 가야 들을 수 있는 건데.
그러나 노래방 점수로 지금 뭐 두 분이 퇴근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노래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 저기
근데 이제는
이석훈 씨요.
아니 우리 어떻게 할 거예요? 풀어줄 거예요, 안 풀어줄 거예요?
지금 아직은 안 돼요.
금지곡을.
아직은 안 돼요.
제가 이게 약간 후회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요? 근데요.
정말 많이 후회돼요. 정말.
처음에는 진짜 우리가 제일
한번 봐주세요.
이 얘기가 나올 줄 몰.
한 번만 봐주세요.
와, 나 이 얘기 할 줄 몰랐어요.
그게 있네요. 참 우리에게 찬스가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이석훈 씨 쓰시겠어요?
예, 써야죠.
좋습니다.
그래, 쓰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기회는 딱 한 번이고요. 자, 석훈 씨가 하나, 둘, 셋 하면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찬스도 잘
아, 너무 재밌다.
자, 하나.
찬스가 잠깐만, 찬스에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강제 예약은 저는 안 하고 싶어요.
그래요.
나는 이렇게 된 바에야 강제 예약.
아니, 그만해주세요.
오늘은 강제 예약이 5번입니다.
5번이니까.
5번이 들어가요.
저는 인터폰.
인터폰이 제일 그래도 깔끔하죠.
이석훈 씨나 SG워너비의 노래 부르시면 서비스 10분 드립니다입니다. 할 수 있는 멘트는 저거예요.
하나만 풀어줍시다.
야, 안 돼요.
Timeless하고 살다가
그게 안 돼요.
선생님, 한 곡만. 한 곡.
이거는 이게 이석훈 씨가 얘기한 거예요. 이석훈 씨가.
이게 왜 금지곡이에요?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민주주의.
아니 자기 입으로 그런 거 아니에요? 남자가 한 입으로 몇 마디를 하는
자, 여러분.
두 마디 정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두 마디 괜찮아요.
두 마디만 할게요.
그러면 만약에 그 찬스가 나오면 두 곡 중에 한 곡을 저희가 풀어드릴게요.
아니야, 살다가는 안 돼요. 우리가 안 돼요. 아, 우리가 안 돼요. 우리랑 경쟁인데.
이 협상 결렬을 시키겠습니다.
자, 찬스 일단 써보세요. 자, 하나. 과연 어떤 찬스가 나올지.
그래요.
하나, 둘, 셋 갑니다.
자!
폭탄.
야, 이게 낫다니까. 기왕 이렇게 된 거, 기왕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이걸로 가야 돼.
예능신이.
폭탄 예약은 바로 노래를 부르실 때 강제 예약으로 한 곡을 넣어드리고요.
그렇죠.
취소를 한다. 한 곡 바로 더 넣어드리고요.
그렇죠.
취소를 한다.
계속해서
5번.
아, 린 씨랑 이렇게 오래 있을 줄은 몰랐네.
아, 너무 좋은데요.
좋아요?
네.
아,
저는 솔직히
내 좀 돼봐요.
이석훈 씨.
예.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지금 방 분위기를 들려드릴게요.
예.
1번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지금 분위기.
이거 괜찮지 않아요?
자, 2번 방 보니까.
저기 보니까
이러다 딱 나왔으면 좋겠다 우리.
지금 이게 딱 한 번 쓸 수 있는 찬스니까 우리가 좀 신중합니다.
네.
이해해 주시고.
3번만 봅니다.
5번 좀 많이 주는 것 같아.
내 노래에서 멈췄다.
어디? 어디?
없어. 아, 해.
뭐 했는데?
어디서?
뭐 했는데?
잠깐 이석훈 왔었는데?
자, 내려주세요.
이석훈 이거 봐. 야, 야, go, go, go.
어?
이거 봐. 야, 야, go, go, go.
어? 이석훈 어떻게?
야, 야.
왔습니다.
아, 오, 다행이다. 와, 그냥 갈 수 있었는데.
와, 이석훈.
2번 찬스 가시죠.
그래, 2번에서 이석훈이 한참 먹는.
자, 2번.
아, 이렇게 오랫동안 응원하다 가는 게 어디 있어?
자, 이제 자, 2번.
2번 찬스. 그대를 사랑하는 10가지 이유 넣을게요, 강제로.
자, 두 분이 함께 외쳐주세요.
자, 저희는
우와.
하나,
찬스는 2번 방에 넣겠습니다. 예.
잘 봐주세요.
왜냐면 이석훈 씨 걸 고를까 하다가 지금 넘어갔거든요.
네. 이석훈 나왔어요.
자, 이석훈 자, 이석훈 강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다.
첫 번째입니다.
나왔다.
어? 자, 나 이 노래 몰라가 나왔거든요.
이 노래 몰라.
자, 이 노래를 한 이상 못 부르면 끝입니다.
아, 부르세요. 그렇죠. 부르세요.
못 부르면 실패입니다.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못 부르면 실패죠. 부르시잖아요. 이거 부르잖아요. 노래를 모르면 실패죠. 부르잖아요. 멜로디 맞아요? 멜로디 맞아요?
마음 가는 대로 부르면 되죠.
당연하죠. 오케이, 오케이. 부르고 있어. 부르고 있어. 부르고 있어. 부르고 있어.
자, 저 부르고 계셔.
가자, 가자.
자,
아니, 가도 되는 거예요, 근데?
부르고 있어. 가자, 가자. 됐어.
자, 가시면 돼요.
부르고 있어. 부르고
가시면 됩니다. 자, 불렀어요. 자, 불렀습니다. 이석훈 불렀어요.
이런 반전이.
아.
아니, 이런 일이 벌어져요?
와. 야, 린이 남았습니다.
린이 남아요. 초반에.
야, 정말.
석훈아, 빨리 와. 올라가야 돼.
아니, 저 아가씨들은 되게 착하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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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부르세요, 부르세요, 부르세요. 부르시면 돼요. 부르시면 돼요. 부르시면 돼요. 근데 이석훈 씨인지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모르는 것 같아요. 알바생인 줄 아나 봐요. <laughs> 알바생인 줄.
아, 예. 같이 부르시면 돼요. 예. 아까 이석훈 씨가 본인 스스로 얘기했던 제일 걱정하는 게 이거였는데.
제일 걱정한 게
내가 슬플 때 나 외로워할 때 내 곁을 다스리지.
일단 오시면 한번 여쭤봐야겠어요.
예, 되게 어색하게 다들 앉아 계시네요.
네 번째 그대의 온도 내 가슴을 따스하게 영원토록 그대를 지킬게요.
진짜 열창하네.
지금 되게 어색했어요. 지금. 순간
정적이 너무 너무 힘들었어.
진짜 어색해. 내가 막 오글거려.
순간 좀
행복하다. 행복하다.
김용만 씨는 제가 아는데 저 노래 모르고 앉아 계신 거예요.
몰라. 저 노래 모른다 해야 돼. 전 재산을 몰라.
예.
예. 몰라. 근데 제일 신났네.
김용만 씨는 왜 신났겠어요?
나가니까.
예, 그렇죠.
그대라서 난 정말 행복한
자, 축하드립니다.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단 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대림대학교 다니는 3학년 노준희라고 합니다.
준희 씨, 예, 또 성함, 예, 소개를 좀.
저도 대림대학교 서주연이라고.
아, 주연 씨, 준희 씨와 주연 씨. 일단 아까 노래방 들어갔을 때 저희가 사실 여기 강제 예약을 한 거거든요. 예.
보통들 취소를 하는데 취소를 안 하셨어요?
제가 가수라고 불러보겠대요.
아, 본인이 가수라서 내가 불러보겠다. 그리고 좀 이석훈 씨 들어갔을 때 약간 좀 당황해 하셨죠?
누군 줄 알았어요?
누군지 혹시 예, 처음에.
직원인 줄.
아, 저기 노래 잘못 들어갔다고.
사과하러.
그런데 예.
아, 기계 오류 나서?
예, 근데 그냥 앉아서 갑자기 이석훈 씨가 노래를 불렀잖아요. 무슨 생각하셨는지 그때. 예?
잘생겼다.
잘생겼다.
아, 그 와중에 또.
아니면 아까 저희가 이석훈 씨가 그 찬스를 두 분이 계신 쪽에 쓴 게 이석훈 씨 노래 한참 동안 머물러 계셨더라고요, 예약하는데.
예약하는데 거기 서 있었어요, 그때.
예.
아, 아무도 모르겠어요, 서로?
몰랐어요?
아, 이렇게 하다가.
잠깐. 아, 우연히도 이석훈 씨 쪽에.
서로 확인하고 있네요.
아, 서로 확인해봤는데 서로 모른대요.
근데요, 만약에 취소를 했잖아요?
네.
그럼 저희가 앞으로 4번을 더 낼 생각이었어요. 계속 중간에 라라라도 한번 넣고 그러면 아마 불렀을까요? 어땠을까요?
어땠을까요?
제가 아는 노래면 불렀을 것 같은데.
착해 학생들이. SG워너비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건 뭐예요?
가슴 뛰도록.
살다가?
살다. 아, 저희가 지금 뭐 몇 회 되진 않았지만 역대로 <laughs> 방에 그 노래를 부른 가수가 들어갔는데 분위기가 제일 이상했거든요. 정말로 저희 순간적으로. 간주 부분 있잖아요. 그때 나 미치는 줄 알았어요, 진짜.
제가 옆에 있었잖아요.
예, 예.
저도 알고 따라 부르는데 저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축구로 따지면 골을 우겨 넣은 거예요. 몸으로 해서.
석훈 씨 딱 들어갔을 때 어떠셨어요?
아니 그냥 노래를 <laughs> 불러야 되는데 이럴 거면 왜 취소 안 했지?
지금 역대 가장 인터뷰하면서도 서로 지금 서로를 못 봐요, 지금. 예.
아니 장난이고.
예.
아니 근데 재밌는 거 이것 또한 추억이니까.
아, 그럼요, 당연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자, 두 분 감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아유, 예.
예, 정말 잘 보내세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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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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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